자, 오륜가야. 삼강오륜 알아요? 삼강오륜에 대해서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보통 이렇게 돌려 말하기도 하는데 유교적인 교훈을 주기 위해서 오륜에 대해서 직설적 말하기가 있을 거야. 자, 일수 한번 가볼게. 어버이 자식 사이는 하늘이 삼기다라고 하는 건 만든이야. 하늘이 만든 지친, 매우 가까운 사이야. 그러면 부모 자식은 하늘이 만든 아주 가까운 사이. 부모, 곧, 자, 고전 보면 이런 거 있을 거야. 강조예요. 부모가 아니면 내 몸이 있겠느냐? 설의. 당연히 없겠지? 오조는 까마귀야. 우리 까마귀 알지? 반포지호 효의 상징. 오조도 반포하니 부모 효도 하라. 예. 미물인 까마귀조차도 부모님께 효도를 해. 그럼 인간인 우리 당연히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되겠지. 명령형 종결을 통해서 자기의 생각을 딱 명시적으로 드러내지. 효도해라 이렇게. 자, 임금이 나와 있지. 임금. 임금을 섬기는데 정, 이거 바를 정자야. 바른 길로 인도해서 국공진최가 무슨 말이니? 있는 힘을 다해서야. 죽은 후에 말아 살아. 죽은 뒤에나 그만두어라. 즉, 이 죽을 힘을 다해서 임금을 올바른 길로 섬기는 것, 죽기 전까지는 계속하라 이거지. 가다가 불합, 화합되지 않는 곳이 있으면 벼슬에서 물러나는 게 어떠겠느냐? 라고 해서 임금을 모시는 신하의 자세가 나와 있는데, 야, 무조건 임금의 말에 따라라가 아니라 임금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되겠고, 이 행동을 죽을 힘을 다해서 있는 힘대로 다 해야 돼. 죽기 전까지. 너 그거 못할 거면 차라리 벼슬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완전 직설적이야. 삼수. 이건 부부끼리의 지켜야 될 도리지. 부부라 하는 것은 원래는 남이었어. 근데 여고 금슬, 금슬이 좋으면, 즉 부부끼리 사이가 좋으면 그 안이 즐겁겠느냐. 설의리 통해서 부부끼리 사이가 좋는 것이 아주 좋은 거야. 그렇게 공경, 곧, 아까 곧이 뭐였어? 강조할 때. 공경, 서로 서로 공경을 하지 않을 거면은 즉동금수, 야, 금수는 짐승이야. 즉동은 그것과 같다야. 서로 서로 공경하지 않는 부부는 짐승과 같아 라고 해서 부부끼리는 서로 공경하면서 지내야 돼 라는 거야.
이제는 형제네. 얘들아, 이거 봤을 때 봐봐. 부모, 자식, 임금, 부부, 형제. 전체 이런 걸 뭐라 그래? 병렬적 구성이라고 하죠. 내용이 연결되는 게 아니라 다 독립적인 시상이 나열이 된 병렬적 구성을 통해서 인간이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이 오륜, 5가지 인간의 도리에 대해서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 형제는 원래 두 몸이야. 일기, 하나의 기운이야. 즉, 같은 부모. 같은 부모에게서 나뉘어진 것이니. 인간의 귀한 것, 인간에게 귀한 것이 이거 외에 또 있겠어? 아니, 없지. 값 주고 못 얻을 것, 즉 돈 주고 사지 못하는 것은 이 형제 간의 우애밖에 없어 라고 해서 형제 간의 우애가 엄청 귀한 거야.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이제 뭐 있어? 친구. 친구를 사귈 때 처음부터 삼가하여 조심해서 경계해서, 야, 아무나 친구하지 마. 처음부터 조심해야 돼. 날 도고, 야, 도고는 뭐뭐보다야. 나보다 나은 사람으로 가려서 사귀어야 돼. 아무나 만나지 마. 종시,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과 의리를 지키면서 구이경지, 오래오래 공경하는 거야. 오랫동안. 친구도 오랫동안 공경하여라. 또 명령형이죠. 여기 이제 핵심 문제 볼 거야. 유교적인 가치관을 전달하기 위한 거겠지. 그래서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거 맞겠지. 맞아요. 두 번째, 이 작품은 유교적 윤리가 무너진 사회를 비판을 하는 게 아니라 교훈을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이야. 현실 사회까지 비판하는 거 아니야. X. 세 번째, 구이경지는 친구끼리 계속 공경해주는 거지. 어른 공경이 아니라. 그러면은 X. 4번. 명령 어제 엄청 많았어. 교훈을 직접 드러내고 있는 거 맞겠죠. 다섯 번째, 자연물 활용한 거 뭐 있어? 첫 번째, 그 까마귀 활용했지. 까마귀조차도 부모한테 효도해 라고 그랬어. 그럼 인간은 당연히 해야 되겠지. 그게 윤리적 행위의 당위성이라고 얘기해. 맞죠? 각수가 다 독립적인 시상이었지. 인과적 연결이 아니라 독립적 시상이었어. 이것을 쭉 나열했어. 그래서 병렬적 구성이야 라고 했던 거 기억해. 자, X예요. 20강까지 공부했어요. 자, 이번 주도 공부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